암에 대한 모든 지식 닥터앎의 자향요양병원 진료국장 최병선입니다.
병원장 박정민입니다.
실제로 그런 것들 먹는 게 큰 도움은 안 되죠. 우리가 뭐 버섯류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원래 동유럽권이나 러시아나 이쪽에서 많이 썼던 거고, 보안병원에서도 많이 안 쓰는 이유는 최근에 연구 결과들이 그렇게 좋진 않기 때문에 많이 사용을 안 하고 있죠.
버섯류는 암 환자들한테 다 좋다고 알려져 있죠. 근데 음식을 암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 먹는다, 이거는 사실 좀 위험한 생각이죠. 건강기능식품, 식품이잖아요, 식품. 식품을 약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 먹는다는 건 상당히 위험해요. 예전에 이제 사과가 항산화 효과가 있잖아요. 아침 방송을 탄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게 솔드아웃이 될 정도로 굉장히 인기를 끈 적이 있었는데 문제가 크게 된 적이 있죠. 암에 걸린 환자분들은 일반 분들이 드시는 정도의 양을 드시지가 않아요. 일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적당량을 드셨는데 이분들은 암에 좋다고 하니까 이 사과를 엄청 드신 거야. 그러다 보니까 사과 껍질에 있는 중금속, 아, 이게 이제 체내에 많이 쌓이면서 <laughs> 오히려 항산화 효과보다는 중금속이 쌓여서 문제가 됐던. 우선은 식품은 그냥 식품으로서 의의가 있는 거지, 이것을 어떤 효과를 보기, 특히 이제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기대를 해서 먹는 거는 좀 아니다 싶죠. 만약에 이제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먹, 먹을 경우엔 그 용량을 좀 아주 좀 고용량을 써야 되겠죠.
근데 이제 뭐 그건 이제 차처럼 끓여 먹는, 네, 그런 것들은 괜찮은데 엑기스를 내린다거나 막 음.
그치, 차처럼 끓여 먹는 거지. 음,
또 문제는 항상 그걸 비싸게 팔아서 경, 환자에게 경제적 부담을 주는 게 또 문제죠 뭐. 그런 부분들.
그렇죠. 실제로 그 버섯을 이용한 약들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. 한약도 그렇고. 우리가 쓰는 약 중에서도 버섯을 이용한 약이 있잖아요.
네, 면역 증강제가 우리 제약회사를 통해서 나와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굳이 집에서 그걸 다려 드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네.
실비보험이 되는 약도 있잖아요. 그죠?
네네, 당연하죠. 그래서 지금 병원에서 교수님들이 걱정하는 건 그냥 임의대로 가정에서 여러 가지 재료를 섞어서 잘못 복용해서, 우리 뉴스에도 나오지만 응급실 갔을 때도 산에서 아저씨들끼리 버섯 같은 거 따먹고 응급실 실려가는 경우도 많은 것처럼 잘못된 섭식을 통해서 문제가 될까 봐 교수님들이 걱정하는 거지, 버섯 자체가 위험식품은 아닙니다. 그래서 이 임의대로 드시는 것보다는 우리가 제도권 안에 안전하게 나와 있는 약이 있기 때문에 이 약을 통해서 섭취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겁니다.
이게 우리가 자료들을 찾아보면 모든 버섯의 설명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나오거든요. 이 베타글루칸이 버섯의 핵심 성분이 되는 거고, 이 성분이 우리 몸에 있는 면역을 증진시키고 염증을 제거하고 더 나아가서 암까지 잡을 수 있다고 하는데, 그런 베타글루칸을 우리가 차처럼 달이거나 이런 방식으로는 굉장히 미량밖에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차 끓여서 먹고 이런 걸로 인해서 병원장님이 항상 말씀하시는데 버섯 먹어서 뭐 나쁠 건 없고 기분도 좋고 우리가 체력 증진에도 도움이 되지만, 그거를 통해서 우리가 암을 잡을 정도의 성분을 추출한다는 건 사실 무리가 있는 거죠.
버섯을 먹어갖고선 그 성분을 먹어서 암이 좋아지는 게 아니고 버섯을 먹어서 기분이 좋아져서 암을 이겨낼 수 있는, 그죠? 능력이 향상이 되는 건가?
기분만 좋아지는 건 아니고 뭐 버섯을 먹어서 나쁠 건 없습니다. 좋은 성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식품으로 즐겨주시고 약용으로 쓰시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.
자, 앞으로도 암에 대한 좋은 지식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병원장 박정민이었습니다.
네, 진료국장 최병선이었습니다.